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영신의 시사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안신당 박지원 의원이 4.15 총선을 앞두고 이합 집산하는 정치권의 혼란을 틈타 정치판 장사에 나선 모양입니다. 박 의원은 최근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바른미래당 호남계와 민주평화당 그리고 대안신당을 묶어서 호남통합당을 만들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전국적으로 호남통합당 후보를 내겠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호남에서는 민주당과 1대1 맞대결을 벌이고 수도권 등 다른 지역에서는 선거연대를 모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한마디로 20대 총선 당시 호남을 석권한 국민의당 시즌2를 재현해 보겠다는 발상입니다. 참으로 박지원스럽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얄팍한 정치적 계산을 노골적으로 드러냈는데요. 박 의원은 호남당을 표방하고 나서면 호남에서 미우나 고우나 또 표를 줄 것이라고 판단한 모양인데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요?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대로 박지원은 지난 20대 총선 직전 민주통합당을 탈당해서 안철수 전 의원과 손잡고 국민의당을 창당을 했습니다. 호남정치 복원과 김대중 전 대통령 정치 계승을 내걸고 당시 반문재인 정서가 팽배했던 호남에서 28석 중 무려 22석을 휩쓸었습니다. 정당 투표에서도 민주당을 앞질러 2등을 함으로써 비례대표를 합쳐서 어엿한 원내 38석의 제3정당이 되었습니다. 박지원은 국민의당에서 원내대표, 비대위원장, 당대표까지 지내면서 정치판을 주물렀습니다. 그렇다면 국민의당이 과연 호남의 기대대로 호남 정치를 복원하고 국민의 다양한 민의를 반영하는 다당제를 정착시키는 데 앞장을 섰습니까? 안철수 새정치가 싹을 틔웠습니까? 안철수 전 대표가 19대 대선에서 패한 이후 국민의당은 분열에 분열을 거듭했습니다. 한때 민주당과 한국당 사이에서 전국 운영의 캐스팅보트를 쥐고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했던 국민의당이 계파 수장, 정치 보수들의 정치적 이해와 노선에 따라서 흔적도 없이 갈갈이 찢어진 것입니다.
박 의원은 교섭단체도 만들지 못할 정도로 쪼그라든 민주평화당에서 정동영 대표와 갈등을 빚은 끝에 결국 호남계 의원 8명을 이끌고 탈당해서 대안신당이라는 신당 창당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신당 창당의 대의 명분도 간판으로 내세울 만한 인물도 호남에 지지도 없는 상태에서 창당 작업은 지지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5개 이상 시도당 창당이라는 최소 조건조차 맞추기에 벅찬 지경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고사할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벼랑 끝에 몰린 상황에서 지금 박지원이 만들겠다는 호남 통합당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4월 총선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4분 5열된 옛 국민의당 조각들을 다시 꽤 맞춰 보겠다는 심산 아닙니까? 상황이 다급하다 보니 박 의원이 총대를 메고 나선 모양인데요. 과연 박 의원이 구성하고 있는 호남통합당이 성사될 수 있을까요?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하니까 속단할 수는 없지만 박 의원의 노회한 정치적 술수가 더 이상 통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게 대체적인 전망입니다. 우선 호남통합당을 주장하고 나선 박 의원이 이미 신뢰를 잃은 한물간 구태 정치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박 의원은 본인 스스로 정치 구단을 자처하고 있지만 자신과 당파 이익에 집착하는 정치꾼 정상배일 수는 있어도 국가와 백성을 먼저 생각하는 식견 있는 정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박 의원은 민주당 2중대, 3중대 소리를 들어도 개의치 않고 각 언론 매체에 출연해서 끊임없이 문비어천가를 불렀습니다. 조국 정국에서 조국 구하기에 앞장섰고 4+1 협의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눈물겨운 민주당 구애작전을 펴왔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국무총리를 넘본다는 관측을 낳기도 했지만 내심은 민주당과 합당이나 선거연대를 염두에 둔 행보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인 해석일 것입니다.
목포의 지역구 사정도 만만치 않습니다. 정의당 윤소하 의원 외에도 민주당 공천을 겨냥해서 유력 예비후보 서너 명이 경합 중입니다. 만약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삼남으로 현재 민화협 의장을 맡고 있는 홍걸 씨가 뛰어든다면 예측 불허의 상황이 될 것입니다. 무소속 손혜원 의원과 목포 부동산 투기 사건으로 야기된 갈등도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박 의원의 짝사랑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손사래를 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호남에서 이미 민주당 지지가 60, 70%에 달한 상황에서 박 의원 등 호남 의원을 영입할 경우 당내 분란만을 초래할 뿐 하등의 정치적 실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청와대 비서 출신 이른바 문돌이, 문재인 키즈라고 불리는 70여 명이 총선에 뛰어드는 바람에 한물간 정치인을 받아들이기는커녕 있는 사람도 대거 잘라내야 할 판입니다. 이 때문에 박 의원이 호남에서는 1대1 대결을 벌이되 비호남 지역에도 후보를 내서 반보수 선거연대를 하겠다고 전혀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하고 나선 것입니다. 민주당에 대해 일종의 은근한 협박을 가한 것입니다. 1000표 이내로 승부가 갈리는 박빙전이 벌어질 수도권, 충청권에서 우리가 후보를 내면 진보표가 분산되어 민주당 후보들이 큰 피해를 입을 테니 호남은 일정 부분 양보하라는 으름장입니다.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식으로 연합공천을 해서 나눠 먹은 뒤 총선 이후 4+1 체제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박 의원의 선거연합이나 연대 주장에 대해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선을 긋고 나섰습니다. 지역 나눠먹기가 자칫 민심의 역풍을 몰고 올 가능성이 크고 정치적 실익도 없는 선거연대를 민주당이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바른미래당 손학규, 민평당 정동영 대표도 박 의원의 제안에 콧방귀를 뀌고 있습니다. 박 의원과 함께 정치를 하면서 뒤통수를 맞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닌 상황에서 이제 아쉬우니 손 벌리고 나서는데 선뜻 응할 리가 없지요.
산전수전 다 겪은 사람들인데 박 의원 주도로 호남통합당을 만들면 호남 맹주를 자처하면서 독주를 할 것이 뻔한데 그런 술수에 말려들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손 대표는 오히려 안철수 의원과 손잡고 재기를 모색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상태입니다. 박 의원은 한때 안철수 남자라고 불릴 정도로 콤비를 이뤘지만 바른미래당으로 분당하면서 안 전 의원과 완전히 등을 돌린 상태입니다. 얼마 전 안 전 의원이 정계 복귀 선언을 하자 안 전 대표는 원래 보수인데 진보로 위장 취업을 했다. 호남이 안 전 대표한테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느냐고 원색적으로 비난을 하고 나섰습니다. 호남통합당 성사 여부도 불투명하지만 무엇보다 관건은 이미 민주당으로 기운 호남 민심이 호남통합당에 지지를 보내겠느냐는 것입니다. 박 의원을 비롯한 호남 출신 의원들이 지난 20대 총선에서 몰표를 몰아준 호남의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못한 것은 자타가 인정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기들끼리 자중지란이 일어나 4분 5열되어 민주당 들러리 호위무사 역할이나 하면서 호남의 자존심에 먹칠을 한 셈입니다. 그래놓고 이제 와서 무슨 염치로 표를 달라고 합니까? 궁지에 몰리니까 또다시 호남당이라는 걸 만들어서 표를 달라는 것은 호남 민심을 마치 자기 주머니 속 공깃돌이나 장기판 졸로 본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DJ 덕에 금배지를 달고 선수만 늘린 중진, 현해 의원 전부를 모두 물갈이 해야 한다는 것이 호남의 정서입니다. 박지원은 호남이 안철수한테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느냐고 했지만 오히려 호남 사람은 박지원에게 속은 것이 한두 번도 아닌데 또 속겠느냐고 할지도 모릅니다. 결국 호남통합당 주장은 박지원의 원맨쇼 메아리 없는 비명에 그칠 공산이 큽니다. 다만 보수 우파 입장에서는 호남통합당 출연이 진보 좌파의 표 분산이라는 점에서 불감청 고소원 격으로 성사만 된다면 기대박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